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어붙이기 10번째 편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10번째 편의 첫 번째 문장 보시죠. You will protect it with your life 했는데요. 너는 그것을 보호할 것이다. 거기까지 붙이세요. 근데 무엇으로? With는 도구 또는 사용하여란 뜻인데요. 너의 생명을 사용하여. 그래서 우리말로는 목숨 걸고 지킬 것이다. 이런 표현인데요. 표현 그대로 가세요. You will, 너는 할 거다. Protect it, 그것을 보호할 거다. With your life. 뒤에 차근차근 붙이세요. 두 번째 문장 보십시오. She feels it in her bones 했어요. 자, 그 여자는 그것을 느껴요. 그런데 뼈 안에. 그래서 우리말로는 뼛속 깊숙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뭐 사랑이 될 수도 있고 분노가 될 수도 있고 애국심이 될 수도 있는데 그것을 뼛속 깊숙이 느낀다. 순서적으로 하나하나 붙이시고요. 여기서는 어떠한 전치사가 쓰이는지 더 중점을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문장이요. He picked up the phone on 혹은 after the third ring 했는데요. 이 표현 pick up the phone은 사실 요즘에는 거의 다 스마트폰, 핸드폰을 쓰기 때문에 상관없을 수도 있지만 옛날에는 지금도 아직도 기업 같은 데 보면 전화 있잖아요. 그럴 때 전화가 third ring, 세 번째 울립니다. 그리고 나서 on 하면 울리자마자란 뜻이 있어요. After는 울리고 나서죠. 그러니까 이 표현은 우리말로 하면 전화 세 번 울리고 나서 그는 전화를 집어들었다, 전화 받았다 이 표현인데요. on을 쓰면 세 번째 울리자마자, after는 좀 울리고 나서. 근데 표현은 he picked, 잡았어요. up, 전화를 위로 들었죠. 그러니까 전화 받았다는 얘기죠. on 하자마자 혹은 후에 세 번째 ring 울리고 나서. 순서적으로 그렇게 보시고요. 아, 전화 세 번째 울리고 나서 받을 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구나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네 번째 표현 보시면요. I spent all my allowance on the phone 했는데요. 일단 먼저 I 씁니다. Spent 썼죠. 나의 모든 allowance를 전화에 이런 식인데 allow라는 동사 아시죠? 허락하다라는 뜻인데 allowance는 내가 쓰도록 허락된 돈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그냥 일반 뭐 학생들이라 뭐 이럴 경우는 용돈이라는 말이 될 수가 있고요.
직장 다니시는 분 같은 경우 심지어 이게 월급도 가능해요. 왜? 회사에서 이건 너 써라 라고 주는 돈이거든요. 물론 이제 노동에 대한 대가로 주는 돈이겠지만. 그래서 이 표현은 순서적으로 썼다, 용돈 모두를 핸드폰에 또는 전화에 이런 식인데 그런 식으로 붙이셔도 되고요. 사실 이것은 표현 하나를 spend 돈 딱 한 다음에 on. 그래서 on 이하가 이제 그 소비의 대상이 되는 거죠. 저는 그렇게 제안을 드려요. spend 돈 on. 보통은 약간 비슷한데 spend 다음에 시간을 쓰게 되면 뒤에 on보다는 ing 쓰거든요. I spent all my time studying 이런 식이 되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I have to confront her about the rumor 했는데요. 일단 I have to, 나 꼭 해야 돼요. 무조건 해야 돼요. must보다 약합니다. must는 죽어도 해야 된다. 안 되면 법적 책임이 따르고 뭐 등등등이지만 have to는 개인의 선택으로 그래야 한다. 뜻이 강해요. Confront her 했는데 confront라는 것은 따지고 든다는 얘기입니다. 그 여자에게, 그 여자를 따지는데요. 이유가 있겠죠. 무엇에 관해서죠? 그 소문에 관해서. 그래서 이 여자가 아무래도 저에 대한 소문을 막 안 좋게 퍼뜨리고 다니나 봐요. 그래갖고 제가 더 이상 못 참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 여자를, 근데 confront니까 우리말로 그 여자에게니까 to 쓸 것 같지만 절대 안 쓰고 confront 사람 이렇게 쓰세요. Confront her about the rumor. 그래서 하나하나 붙이시는데요. confront는 가만히 지금까지 당하고 있다. 드디어 따지고 든다. 강하게 공격한다는 뜻도 있어요. 물론 여기선 공격은 아니겠지만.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어붙이기 표현 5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이어붙이기 표현 5개를 더 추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